반갑습니다. 케빈입니다. 구월 이십삼일 테크투데이 시작합니다. 오늘은 아이폰 십사 라인업에 관한 내용 이어서 전해드리도록 할텐데, 그 전에 먼저 시월 애플 이벤트를 통해 발표될 것으로 보이는 엠투 아이패드 프로에 관하여 짧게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엠투 아이패드 프로를 포함해 기본형 아이패드와 새로운 십사 인치, 십육 인치형 맥북 프로가 발표될 것으로 보여지는데, 아이티 매체 나인투파이브맥을 통해서 주변기기 업체 로지텍이 아직 출시되지 않은 아이패드 프로 육 세대를 로지텍 크레용 제품에 등록한 게 포착되었습니다. 로지텍 크레용은 로지텍에서 제작한 애플 펜슬과 비슷한 스타일러스 펜이며 호환하는 제품 리스트에 아이패드 프로 십이 점 구 인치와 십일 인치를 등록했습니다. 이로 봤을 때 나인투파이브맥에선 시월 애플 이벤트를 통해서 엠투 아이패드 프로가 발표될 것이 유력해 보이며, 기존에 언급되던 십사 점 일 인치형 대형 태블릿 관련 부분에서는 언급되지 않았다고 보도하였습니다. 십사 점 일 인치형 아이패드 프로도 이번 시월에 발표가 되는지에 대해서 추가적으로 언급되는 부분이 있으면 차후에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이폰 십사 라인업, 애플워치 시리즈 팔 그리고 애플워치 울트라에 관한 국내 관련 내용으로 이어나가겠습니다. 이전에 애플 같은 경우 이번 구월 애플 이벤트를 통해서 발표된 제품들을 일찍, 그러니까 구월 이십삼일에 사전 예약을 시작하여 구월 삼십일 금요일에 정식 출시하고 싶어하지만 국내 이통사로 인해 출시 일정이 미루어질 것으로 보여진다는 내용 전해드렸었습니다. 그리고 오늘 아침에 이번 아이폰 십사 라인업, 애플워치 시리즈 팔 그리고 애플워치 울트라의 사전 예약 일정이 공식으로 발표되었으며, 이전에 전해드렸던 대로 다음 주 금요일인 구월 삼십일에 사전 예약을 시작하여 시월 칠일에 사전 예약자 제품 수령 및 정식 출시한다고 발표되었습니다. 따라서 늦게 발표가 되면서 아이폰 십사 플러스형 모델도 별도 일정에 정식 출시되는 거 없이 모든 아이폰 십사 라인업이 구월 삼십일부터 사전 예약을 시작하고 시월 칠일에 정식 출시되며, 애플워치 시리즈 팔과 애플워치 울트라도 동일하게 구월 삼십일 사전 예약 그리고 칠일에 정식 출시됩니다. 다만 에어팟 프로 이 세대 그리고 애플워치 시리즈 팔 에르메스 모델 같은 경우 이 영상을 준비하는 시점인 구월 이십삼일 오후 두 시경에는 아직 출시일이 공개되지 않았으며, 워치 팔 에르메스도 일반 워치 팔과 비슷한 시기에 진행될 것으로 보이지만 에어팟 프로 투 같은 경우 추가로 확인되는 부분이 있으면 커뮤니티 탭을 통해서 차후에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애플 스토어와 같은 오프라인 매장에는 시월 칠일부터 전시가 될 예정이며, 이미 애플 스토어 여의도점, 명동점에서는 아이폰 십사 라인업 공식 케이스 및 새로운 워치 스트랩들을 판매하고 있기도 합니다. 그리고 광고 항상 진행하는 우주폰을 통해서 국내 같은 경우 이번 아이폰 십사 라인업에서 플러스형 모델과 프로맥스 모델의 재고가 굉장히 없다는 부분이 확인되었으며, 가장 재고가 많은 모델은 아이폰 십사 일반형 모델과 아이폰 십사 프로 육 점 일 인치형 모델이 될 것이라고 합니다. 오늘 테크투데이 소식은 여기서 마치겠으며, 영상 마치기 전에 광고 내용 하나 전해드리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종료해주셔도 됩니다. 고맙습니다.
이번 구월에 공개되는 아이폰 십사 라인업의 통신사 사전 예약도 우주폰과 함께합니다. 우주폰에서는 아이폰 십사 라인업의 통신사 얼리 버드 사전 예약 알림 신청을 진행하고 있고, 알림 신청 시 아이폰 십사 라인업에 관하여 새로운 소식이 있으면 문자 알림을 통해 받을 수 있고, 우주폰의 단독 할인 내용 또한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애플은 삼성과 달리 사전 예약 사은품이 없지만 우주폰에서 사전 예약 시 에어팟 프로와 같은 사은품을 제공받거나 최대 삼십만 원을 할인받을 수 있는 단독 기기값 할인 혜택을 선택하실 수 있으며, 단순히 관련 내용 알림만 받으시는 것으로 정식 사전 예약 시 알림 신청자 분들에게 사전 예약 정보를 문자로 안내드리고 가격이나 조건을 확인한 후 마음에 들지 않으면 배송 전 언제든지 취소가 가능하거나 사전 예약 신청을 취소할 수도 있으니 참고해 주시길 바랍니다. 오늘 테크투데이 소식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